아이가 실수를 했을 때
It's okay to make mistakes.
실수해도 괜찮아 라고 말해보세요. 예를 들어 아이가 수학 문제를 틀렸을 때
It's okay to make mistakes. We learn from them.
실수해도 괜찮아. 그걸 통해 배울 수 있어 라고 말하면 아이가 실수를 두려워하지 않고 계속 도전할 수 있게 됩니다. 또한 실수를 고쳐야 할 때
Let's fix it together.
함께 고쳐보자 라고 말하면서 아이를 격려해주세요. 이렇게 하면 아이는 실수를 극복하는 방법을 배울 수 있습니다. 아이에게 실수는 모두가 하는 자연스러운 일이라는 것을 알려주세요. 예를 들어
Everyone makes mistakes, even grown-ups.
모든 사람은 실수를 해, 어른들도 그래 라고 설명해주면 아이는 실수가 자연스럽다는 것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실수를 통해 배운 점을 함께 이야기해보세요.
Remember last time? You learned how to do it better.
지난번 기억나? 그걸 통해 더 잘하는 방법을 배웠잖아 라고 말하면 아이는 실수를 통해 배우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.